안녕하세요. 바른미래당 최고위원이자 부산 해운대갑 국회의원 하태경입니다. 제가 원래 오늘 저녁에 중국 출장에서 돌아오기로 되어 있는데 당 상황이 굉장히 이, 이 심각해져 있어서 어제 밤늦게 에, 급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아침까지, 어제 밤부터 오늘 아침까지 최고위원 어, 다섯 분하고 어, 김관영 원내대표 문제에 대해서 상의를 했고요. 그래서 어, 최고위원 다섯 분이 이 동의해준 내용에 대해서 제가 대표로 어, 말씀드리기 위해서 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최고위원 어, 다섯 명은 최고위원 다섯 명은 지금 어, 당 최고위원회에 불참하고 있는 최고위원 어, 다섯 명은 어제 에, 김관영 원내대표가 한 제안을 수용하고 우리 당이 이 민주당, 한국당, 민평당 그 어느 당이든 합당 불가 선언을 당론으로 어, 어, 채택해 줄 것을 에, 에, 합의를 했습니다. 아, 그에 따라서 어, 김관영 원내대표도 어, 본인의 제안이 다른 최고위원들의 다섯 명의 최고위원들에 의해서 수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걱정하지 말고 마음을 비우고 어, 즉각적으로 어, 사퇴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 다섯 명의 최고위원은 어, 저를 포함해서 어, 이준석 최고위원, 어, 그리고 양권은희, 이, 예, 권은희, 이, 지금 분당 지역구인 권은희 최고위원과 광주의 권은희 정책위의장, 그리고 김수민 의원 다섯 분이 다 동의를 했습니다. 아, 원래는 이제 김수민 최고가 저하고 같이 이, 오려고 했는데 아, 사-, 아침 일찍 사정이 생겨서 저한테 김수민 최고의 에, 입장을 어, 대신 전달해 달라고 해가지고 김수민 최고의 입장도 함께 에, 전달을 하겠습니다. 그 기본 내용은 어, 우리 당이 합당 불가 선언을 하고 어, 자강을, 자강 선언을 당론으로 어, 채택을 하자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어, 김관영 원내대표는 어, 즉각 어, 사퇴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정치는 책임으로 말해야 한다. 패스트트랙을 추진하면서 원내대표께서는 당을 뿌리채 흔들어 놓았다. 당의 내부 내용은 극대화되었다.
원내대표는 이 분란에 대해 책임으로 또 행동으로 말하는 것이 마땅하다. 지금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당부터 강해져야 한다. 자승자강의 정신과 각오가 필요하다. 민생정당, 정책정당, 바른미래당의 본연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는 상황에서 우리 당은 달라져야 한다. 국민을 위해, 당의 미래를 위해 일신이 요구되고 있다. 오늘 민주당 원내대표가 새롭게 선출되고 우리도 일신해서 새로운 원내 지도부를 꾸려서 우리 당의 존재 이유인 민생정당으로 복귀하고 정책정당으로 새롭게 거듭나야 할 때이다. 시기적으로 새 원내 지도부로 하여금 자강의 길을 이끌도록 하는 것이 절박한 골든타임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김수민 최고위원 내용도 전달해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머지 권은희, 두 분의 권은희 최고, 이준석 최고, 저까지 다섯 분이 민주당, 한국당, 민평당 그 어느 당과도 합당을 하지 않는다는 합당 불가 선언을 우리 당의 당론으로 어, 채택을 하자. 그리고 최고위원들이, 최고위원들 다섯 명이 이 동의를 했기 때문에 김관영 원내대표 제안을 수용을 했기 때문에 김관영 원내대표는 즉각 어, 사퇴해 주시기 바란다 하는 이런 내용으로 어, 다섯 최고위원이 합의를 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